U23 아시안컵 전 경기는 쿠팡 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4 포항 스틸러스와 김천상무의 8라운드 맞대결 강성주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라인 근처. 자, 벗겨놓은 이후에 찔러줬습니다. 정치인입니다. 크로스 낮게 슈팅! 막아냅니다. 황인재 골키퍼. 왼쪽에서 완델손. 자, 돌파 시도해봤었는데요. 윤종규의 커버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백성동이 뒤쪽으로 오른발 크로스 조르지. 자, 아직 걷어내지 못했어요.
어허, 어허.
완델손! 백성동의 슈팅이었습니다.
아, 백성동 선수가 굴절된 볼에 대해서 침투할 때 강현무 선수가 이 각도를 잘 줄였습니다.
네,
박찬용 선수와 김준호 선수가 4월 29일 입대기 때문에.
그렇죠. 자, 가운데서 슈팅!
저우. 네, 이거는 때렸어야 됩니다.
신광훈 오른쪽 측면 한찬희의 크로스 잘 잡아놨습니다. 허용준 뒤쪽으로 내줍니다. 백성동입니다. 백성동의 슛!
아, 백성동 선수가 슈팅 타이밍 이번에 본인이 만들어 놓고 때렸는데,
김동현 전방으로 깊게 보내줬었는데요.
어허, 이 세컨 볼이 있는데요. 김진규입니다.
김진규입니다. 김진규. 자, 왼쪽 측면으로 정치인 가운데 강현무, 강현무 오른발 슛!
자, 이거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굴절! 유가연 헤더! 아, 뜬공을 잡아내는 황인재 골키퍼입니다. 반대편 전환 크게 시도합니다. 윤종규. 잘 잡아놓은 이후에 윤종규 왼발로 띄워줍니다. 헤딩!
오!
빗나갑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곤욕스러울 수 있으니까 정조영 감독 대응을 하겠죠.
그렇죠. 자, 조르지!
기회입니다. 저이 굴절인데요. 네.
굴절되면서 코너킥 이어갑니다. 아, 그대로 김민준입니다. 짧게 건네주면서 유가연 왼발!
자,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오베르단의 크로스 굴절! 오!
오!
완델손. 자, 김정우 쪽으로 김정우 한 번에 붙여줍니다.
오버단!
슈팅!
오!
살짝 두고 말았습니다. 완델손 돌아 들어가는 윤민호 선수 있고요.
아, 이거 잘 봤는데요.
윤민호입니다.
잘 봤어요.
윤민호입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박스 안쪽 슈팅!
윤민호인데요.
막아냅니다. 막아내고 있는 강현무 골키퍼.
모두 27번 정재희 선수에게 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선수에게 가 있습니다.
네.
김정우 원터치로 건네줍니다. 따라가는 윤민호, 박승욱, 정재희입니다. 정재희!
자, 네. 정재희 선수를 주목할 수밖에 없는 시간이에요.
그렇습니다. 박찬용의 클리어. 자, 조르진데요.
어허, 어허.
정재희! 정재희! 그리고 슈팅!
자.
자, 원터치 건네줬는데 오베르단 끊어주고 있고요. 이렇게 스코어는 0대0.